하나님 참부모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참부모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천주 천지 천지인 참부모님이 참부모님이고 구세주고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이 초림 메시아였고요. 그 외에는 아닙니다. 거기에 문한학자 강현실 이렇게 강현실 참어머니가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여자는 메시아 될 수 없어요. 천진 참부모님은 문선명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후계자 상속자는 2대왕 3대 왕권인 문형진님과 문신주님입니다. 그 외에는 이단자 폭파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힘과 원리의 힘 및 믿음을 위한 계명. 사랑의 힘과 원리의 힘으로 본 타락. 사랑의 힘과 원리의 힘으로 본 타락. 인간은 원리로서 창조되어 원리 궤도에 의하여 생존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리의 힘 그 자체가 인간을 원리 궤도에서 탈선케 하여 타락시킬 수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레일이나 기관에 고장이 없는 한 기차가 스스로 궤도를 탈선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 기차도 그가 달리는 힘보다도 더욱 강한 외력이 그와 방향을 달리하여 부딪혀 올 때에는 탈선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인간도 그 자신을 성장케 하는 원리의 힘보다도 더욱 강한 그 어떠한 힘이 그와 목적을 달리하여 부딪혀 올 때는 타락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원리의 힘보다도 더욱 강한 힘이 곧 사랑의 힘이다. 그러므로 미완성기에 있어서 인간은 그 비원리적인 사랑의 힘으로 인하여 타락될 가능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창조 원리에 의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3대상 사랑에 의하여 3대상 목적을 완성한 사위 기대의 주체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이걸 알려면 제 원리 강론 설명한 처음을 들어야 됩니다. 그거 듣고 다시 알고 들으십시오. 3대상 목적과 사위기대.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는 인간 창조의 목적인 사회기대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므로 사랑은 인간의 행복과 생명의 근원이 됩니다. 하나님은 원리로서 창조된 인간을 사랑으로 주관하셔야 하므로 참사랑이죠. 그 사랑이 사랑받기 위하여는 사랑의 힘은 원리의 힘보다도 더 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만일 사랑의 힘이 원리의 힘보다 약하다면 하나님은 원리로서 창조된 인간을 사랑으로 주관할 수 없으며 따라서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보다도 원리를 더 추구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진리로서 세워가지고 사랑으로서 구원하고자 하셨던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2. 믿음을 위한 계명을 주신 목적.
하나님의 아담과 해와에게 따먹지 말라는 믿음을 위한 계명을 주신 목적은 어디에 있었을 것인가? 그것은 사랑의 힘이 원리의 힘보다 강하므로 아직 미완성기에서 하나님의 직접적인 사랑의 주관을 받을 수 없는 아담과 해와가 만일 천사장의 상대적인 입장에 서게 되면 목적을 달리하는 그 비원리적인 사랑의 힘에 의하여 타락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노래 잘하는 사람은 얼마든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어떤 맛을 내느냐인데 휘트니 휴스턴 정말.
천사장의 비원리적인 사랑의 힘이 아무리 강하다 하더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천사를 상대하지 않고 하나님과 상대 기준을 조성하여 수수작용을 하였더라면 그 비원리적인 사랑의 힘은 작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결코 타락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계명을 지키지 않고 천사장과 상대 기준을 조성하여 그와 수수작용을 하였기 때문에 그 불륜한 사랑의 힘은 그들을 탈성케 하였던 것입니다. 미완성기에 있었던 인간에게 이러한 계명을 주셨던 것은 단순히 그들로 하여금 타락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서만은 아니었다. 그것은 그 밖에 또 인간이 그 자신의 책임 분담으로서 그 말씀을 믿고 스스로 완성함으로써 하나님의 창조성을 담게 하여 만물에 대한 주관성을 가지게 하시기 위함이기도 하였다. 그리고 이 계명을 천사장에게 주시지 않고 인간에게 주셨던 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입장에서 천사까지도 주관해야 할 인간의 창조 원리적인 자격과 위신을 세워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아주 아멘. 예수님이 초림 메시아이시고 천진 참부모님 문선명 선생님이 재림 메시아입니다. 그 외에는 이단자 폭파됩니다. 하나님의 철장왕국 영적 육조로 실체적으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가정 최상민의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아주.